안녕하세요. 쉬운 바둑의 유원장입니다. 자, 오늘은 후절수에 관한 문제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제, 흑이 먼저 두어서 흑을 살리는 문제입니다. 자, 근데 이 문제 보시고선 이게 후절수하고 어떤 연관성이 있는 거지? 이런 의아한 생각 많이들 하셨을 것 같아요. 자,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런 식으로 막아가는 거. 딱 한 집을 없애버리면은 더 이상 이제 어떤 연결의 수단도 없고 안에서 살 수도 없겠죠. 자, 반대로 이쪽에서 집을 만드는 것도 백이 약점을 꽉 지켜놓으면은 더 이상의 삶의 근거가 안 나와요. 막아가더라도 치중하는 수 때문에요. 자, 어느 쪽을 막더라도 연결하는 여, 연결할 수 있는 여지가 없죠. 그냥은 살 수가 없어요. 자, 그래서 첫 번째 수가 중요한데요. 첫 번째 수로 이쪽을 치받아가는 것이 중요한 수순입니다. 자, 이렇게 두었을 때 백도 그냥 연결할 수는 없죠. 밑으로 넘어가 버리니까 이건 그야말로 이제 살아서 이제 흑돌이 도망가게 되겠죠. 자, 그렇다고 여기서 단수를 그냥 치는 것도 이었을 때 맛보기로 흑돌이 연결이 돼요. 아래쪽을 연결하면 끊어져 갖고 괜시리 이제 백돌 세 점만 잡히고요. 위를, 위에를 이으면 아래쪽으로 연결이 되겠죠. 자, 이거는 이렇게 두면 살겠지만 백이 여기서 이제 최대한 버틸 수 있는 수가 있어요. 자, 그냥 꽉 이어서 연결시켜주는 것도 아니고 젖혀갖고 맛보기로 연결시켜주는 것도 아니고 먼저 먹여칩니다. 자, 먹여쳤을 때 흑은 다음 수로 그냥 잡아먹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백은요, 위에서 이어갖고 넘겨줄 수 없으니까 당연히 차단해갖고 단수를 칠 수밖에 없는데, 자, 여기가 이제 하이라이트예요. 여기서 이제 흑의 다음 수가 후절수를 이용할 수 있는 삶의 급수입니다. 자, 그냥 연결하는 거는 말이 안 되죠. 자, 세 점을, 이 흑돌 세 점을 버리더라도 뒤에서 가만히 끊어가는 겁니다. 이게 급수예요. 끊어갔을 때 백은 서로 단수니까 잡을 수밖에 없죠. 그 다음에 이제 막아갑니다. 자, 막아갔을 때 백 입장에서는 흑돌을 살려주지 않기 위해서 여기 집을 없애가야 되는데 여기를 끊어갔고, 아까 흑돌 세 개를 잡혀준 다음에 다시 상대방을 끊어가서 후절수로 잡는 수법이에요. 연결할 수가 없죠. 잡아먹히니까. 자, 그렇다고 여기서 두 점을, 그러니까 그 끊어 잡히지 않기 위해서 꽉 이어두면 이제 이쪽에서 막아서 살리면 됩니다. 이해되시죠? 자, 처음으로 돌아가세요. 언뜻 봐서는 정말 후절수의 형태가 생길 것 같지가 않았는데, 보통은 이제 번개사궁 아니면 이제 바보사궁 형태의 돌을 잡혀주는 건데, 이거는 이제 세 개의 돌만 잡혀주고 다시 후절수를 이용해서 살리는 수법이었습니다. 치받고 백이 이제 최대한 넘어가지 못하게 버티는 수가 먹여치고 잡을 때 단수치는 건데, 여기서 절대 자기의 흑돌 세 개를 살리지 말고 끊어서 잡혀주더라도 막았을 때 후절수를 이용하는 수법. 이쪽을 두면 이쪽 두고 맛보기로 살릴 수가 있겠죠. 그것에 관한 문제였습니다. 자, 두 번째 문제 보도록 할게요.
자, 두 번째 문제. 이돌, 이것도 이제 흑이 먼저 두어서 흑을 살리는 문제입니다. 첫 번째 문제하고 똑같은 형태예요. 지금 이제, 어, 그동안은 후절수 시리즈 벌써 오늘이 스물네 번째 시간인데요. 주로 이제 번개사공이나 모자, 아, 바보사공이 많이 나왔다면, 이제 오늘 같은 경우는 아까 첫 번째 나왔던 그 모양 기억하시죠? 돌 세 개를 잡혀주고 다시 끌어잡는 수법. 그 모양에 대한 문제가 많이 나올 거예요. 자, 이런 형태에서 그냥 단수 치는 거, 그거는 안 되겠죠. 그 백 입장에서 이 백돌 세 개를 잡혀주더라도 치중을 해갖고 더 이상 이제 흑이 살릴 수가 없습니다. 이쪽으로 나오려고 해도 백을 어떻게 끊을, 끊어갈 수 있는 방법이 없죠. 자, 그래서 이쪽을 단수 쳐가는 건 안 되고요. 그 다음에 이쪽을 연결할 수도 없어요. 이쪽을 연결한 것도 밑으로 그냥 가만히 넘어가서 먹여치기 하는 게 의미가 없죠. 먹여치기 하는 게 의미가 없어요. 백돌 세 점을 잡아도 죽어있는 형태겠죠. 자, 그래서 일단 첫 번째 수는 끊어가야 됩니다. 자, 끊어갔을 때 백 입장에서도 그냥 바깥쪽에서 막는 건요, 흑이 이었을 때 살아있는 형태겠죠. 이쪽을 이어도 잡아갖고 널널하게 살아버립니다. 자, 백 입장에서도 끊어갔을 때 안쪽에서 끊어갖고 이 흑돌 두 개를 단수 치는 수법이, 수법을 줄 수밖에 없어요. 자, 이때 다음 이제 흑의 한 수가 중요한데요. 그냥 뒤에서 단수 쳐가는 거. 이거는 이제 백돌 세 개를 잡을 수는 있겠지만 처음처럼 여전히 못 살죠. 자, 여기서 흑은 이쪽으로 꼬부리고 나갑니다. 자, 꼬부리고 나갔을 때 백이 뻗어주는 건 그야말로 백돌 다섯 개가 다 잡혀갖고 안 되니까요. 당연히 돌려쳐야 돼요. 백 입장에서 돌려칠 수밖에 없다는 거. 그럼 여기서 흑의 다음 수가 또 중요해요. 이거를 잡아야 됩니다. 잡지 않고 그냥 가는 거는 다음에 후절수가 없어요. 두더라도 치중을 해갖고 끊어지더라도 아무 수도 안 나죠. 이해되시죠? 여기서 자, 다시 찌르고 단수 나갈 때 돌려치더라도 일단 백돌을 하나 잡아갖고 이 오 번 돌의 역할이 중요해요. 이 오 번 돌이 지렛대 역할을 하는 거예요. 백이 바깥쪽으로 단수를 쳤을 때 이제 흑돌 세 개를 잡혀주는 겁니다. 단수를 치고, 자, 서로 단수니까 잡을 수밖에 없을 때 딱 잡아갖고 이 오 번 돌의 역할을 이제 아시겠죠? 맛보기로 살아있는 거예요. 이쪽을 지키면 두 집 만들기, 두 집 만들기 못하게 치중을 하면 딱 끊어지는 순간 이 백돌 두 개를 살릴 수가 없죠. 연결했다간 이 오 번 돌, 지렛대 역할을 하는 오 번 돌로 이용해서 네 개의 돌이 다 잡히니까요. 이해되시죠? 자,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서 차단을 하고 뒤에서 단수치고 나와서 돌려치더라도 꼭 한 점을 잡고 단수치더라도 촉촉수로 잡은 다음에 맛보기로 후절수를 이용해서 살릴 수 있는 수법. 첫 번째하고 거의 유사한 형태죠. 자, 이제 이처럼 돌 세 개를 잡혀주는 후절수를 이용하는 것도 눈에 익히시도록 많이 이제 학습을 하셔야 돼요.
자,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문제, 이 문제 보시면은 흑돌, 뭐 흑돌을 살리는 문제예요. 거의 오늘은 흑돌을 살리는 문제입니다. 자, 보시면은 이제 흑이 어, 중앙 쪽에서 집을 한 집 공간을 만들면 너무나 쉽게 아무 뒤탈 없이 그냥 흑이 잡혀버리겠죠. 그냥 흑은 여기서 망한 거예요. 자, 그래서 중앙 쪽에서 일단 집을 낼 수는 없고, 그렇다고 이제 이런 식으로 두는 거예요. 자, 이렇게 두는 이유는 중앙 쪽에서 집을 없애면 밑으로 넘어가겠다는 의도잖아요. 근데 이거는 안 되겠죠. 백이 중앙 쪽서부터 당연히 안 두고 이쪽에서 막아버립니다. 그리고 이제 맛보기로 죽어 있어요. 이쪽 백돌 두 개를 잡으면 중앙 쪽에서 집을 없애고, 그렇다고 중앙 쪽에서 집을 만들면 여기를 두었을 때 뭐 키워서 버리더라도 후절수가 안 되겠죠. 이해되시죠? 그래서 그냥 일 번으로 뻗는 수는 안 됩니다. 그래서 어쨌든 간에 첫 번째 수는 이쪽을 한번 밀고 가는, 이것이 첫 번째 정답 수순입니다. 자, 이렇게 두었을 때 중앙 쪽에서 집을 없애는 거 너무 쉽게 연결돼서 흑이 살아버리고요. 백도 당연히 이제 차단을 해야 되는데, 여기서 이제 흑의 다음 수가 아주 중요해요. 자, 이제 여기서 흑의 다음 수가 넘어갈 수는 일단 없죠. 넘어가는 거는 단수 쳐갖고 흑돌 두 점이 잡혀버리니까요. 자, 그렇다고 그냥 잡는 것도 안 돼요. 자, 잡는 것도 단수를 쳐버리면, 자, 언뜻 봐서는 이어갖고 후절수를 이용해서 잡을 수 있을 것 같지만 잡는 것밖에 안 돼요. 여기서 집을 없애면 잡더라도 두 집 없애기를 당해갖고 결국 못 살죠. 자, 그래갖고 밀고 막을 때 단수 치는 거는 의미가 없다는 거, 이렇게 두어 갖고요. 자, 일단 밀고 막을 때 다음 수, 금방 이제 느낌 채셨죠? 꼬부려서 두는 겁니다. 자, 꼬부려서 뒀을 때 이 일 번, 삼 번의 빈삼각, 빈삼각 형태를 잡혀주는 거예요. 자, 여기서 중앙 쪽에서 집을 없애면요, 밑으로 가만히 넘어가서 살아버리고요. 넘어가지 못하게 차단을 하면 중앙 쪽에서 집을 만들어 갖고 이 흑돌 세 점을 잡혀주는 거예요. 잡혀주더라도 키워서 버린 다음에 다시 끊어잡는 수법, 후절수에 관한 문제죠. 자, 다시 한번 볼게요. 여기서 어떤 그냥 잡는 거나 이렇게 두는 거, 중앙 쪽에서 만드는 거 어떻게 해도 안 됐어요. 일단 한번 밀고 가고 넘어갈 때 여기서의 가장 중요한 수순이 꼬부려서 둔다는 거. 그럼 이제 중앙 쪽에서 두면 넘어가고요. 넘어가지 못하게 차단을 하면 중앙 쪽에서 집을 만들어준 다음 음, 흑돌 세 개를 번개사공 형태로 잡아, 잡혀준 다음 끊어잡는 수법, 이해되시죠? 자, 오늘의 마지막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문제 정말 많이 제가 반복해서 계속 이제 보여드리는 문제예요. 자, 정답 수순 순식간에 나오신 분들도 있, 있을 테고, 이제 처음 생소한 분들도 많이 계실 거예요. 자, 이 문제도 후절수를 이용해서 백돌을 잡는 문제입니다. 자, 우선 가장 단순하게 귀쪽서부터 집을 없애가는 거. 귀쪽서부터 집을 없애가는 거는 딱 단수를 쳐갖고 이처럼 살아버려요.
일단 찔러가는 건 막는 순간 두 집 공간이 확보가 되겠죠. 자, 치중하는 것도 연결하지 못하게 차단을 하면 곡사공 형태를 잡아버리면 살아있는 형태가 되겠죠. 그래서 귀 쪽에서 집을 없애가는 거는 이제 이쪽에서 이 번 돌로 딱 막아서 두 집 만들기를 해버립니다. 이, 이 돌이 여기 있든 여기 있든 마찬가지예요. 여기 있을 때 백은 이렇게 둘 수는 없겠죠. 잡혀버리니까. 끊어가더라도 이렇게 잡아서 두 집 만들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흑 입장에서 귀 쪽에서는 어떻게 수를 낼 수는 없고 일단 몸통 쪽에서 수를 내야 돼요. 찔러가는 것이 첫 번째 수순. 백도 당연히 막을 수밖에 없죠. 자, 안 막고 귀 쪽에서 집을 만드는 건 딱 두 갖고 백이 자충이 되니까요. 당연히 막아야 돼요. 그 다음 흑의 다음 중요한 수가 두 집 만들기를 할 수 없게 급소를 둔 다음에 이제 이렇게 해놓은 다음에 백은요, 일단 이어가는 건 귀 쪽에서 집이 안 되니까 죽잖아요. 상궁 형태에서 치중당해서 죽으니까 백 입장에서도 연결을 해서 귀 쪽에서 집을 만들어야 되는데 이제 후절수의 형태가 갖춰졌죠. 이 흑돌을 바보 사공 형태로 만들어준 다음에 잡혀주는 거예요. 상대방한테. 이렇게 딱 잡혀주고 다시 끊어잡는 수법, 후절수에 관한 문제였습니다. 자, 다시 한번 가볼게요. 찌르고 막을 때 급소, 귀 쪽에서 집을 짓더라도 끊어서 잡을 때, 아, 끊어서 잡혀주고 다시 끊어잡는 후절수에 관한 문제였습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후절수에 관한 문제, 네 번, 네 가지 문제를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고요. 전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